저는 지금 임당 검사를 하러 어, 병원으로 가고 있어요. 원래 가던 폰독인다 병원은 아니고 폰독인다 병원이 좀 멀어서 의사 선생님께서 그 lab 검사 근처에서 할 수 있게 이거 뭐 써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글로 가서 검사하려고 하고 지금은 현재 일곱 시 반입니다. 어제 열 시간 금식해가지고 지금 물도 너무 먹고 싶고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그냥 바로 병원으로 가고 있어요. 이걸 줬어요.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되게 작다. 지금 병원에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간호사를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화장실 소변 먼저 받네요. 받아보겠습니다.
This is sugar because the test is uh, glucose tolerance test.
어.
Uh, this test have to three three times. Uh, this one time before you take the urine, and and then uh, if the result is normal, you have to drink this, and then one hour again you take that again. Uh, then uh, after check for two uh, second blood, you have to check again for the third.
New needle. Okay. Take a deep breath. Okay. Normal.
처음에는 소, 소변 검사하고 두 번째는 이제 바늘로 손가락에다 찔러서 그 혈당 체크 같은 건가 봐요. 그래서 높은지 아닌지 그거 체크하고 이제 약물을 먹고 또 결과를 봐야 됩니다.
It's too sweet, so uh, you feel like uh, okay, too sweet.
어.
<laughs>
Too sweet.
Second test is at nine o'clock.
Nine o'clock.
Mm-mm.
이제 그 설탕물 먹고 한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검사해야 되거든요. 근데 설탕물이 우리나라, 제가 이제 일 차 임당검사 할 때는 그냥 어떤 용액 같은 걸 먹었는데 지금은 그냥 설탕 파우치에 그냥 물 녹여가지고 먹어가지고 진짜 먹으면서 토할 뻔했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이거 쉬운 일이 아니다. 아무튼 그래도 먹고 나서 물 먹을 수 있게 입가심 할 수 있을 정도만 주긴 했습니다. 가격은 이백구십 케이로 음, 그래도 비싸진 않네요. 한 한국 돈으로 이만 오천 원 정도. 지금 사십 분 지났는데 공복에 포도당이 너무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 어지럽고 지금 계속 토하고 싶거든요. 근데 네이버 찾아보니까 보통 보호자랑 같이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심한 경우에는 쓰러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공복 상태에서 포도당을 너무 심하게 먹으면. 근데 쓰러질 정도는 아닌데 지금 너무 속이 안 좋아가지고 그 입덧했을 때 그 악몽? 그게 또 다시 떠오르고 있어요. 너무 힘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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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삼 차 채혈 남았고 한 시간 뒤에 다시 또 삼 차를 어, 채혈해가지고 혈당 체크를 할 예정입니다. 기다리는 것도 지루한데 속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것도 되게 힘, 힘드네요. 근데 중간에 이제 계속 토하고 싶었는데 토를 하면은 다시 시약을 먹어야 된대요. 그래서 꼭 참고 이게 계속 트림같이 나오는데 너무 역겨우니까 그거 지금 꾹꾹 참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하러 갑니다. 마지막 testing.
Mm.
Same finger?
Yeah. I'm sorry. Oke, ma'am, finish. seratus tiga puluh tujuh.
Two is normal?
Iya.
드디어 검사가 끝났습니다. 영광의 상처를 남기고 총 아침 일곱 시 반에 왔는데 지금 열 시 반이고 세 시간 정도 걸려서 검사했어요. 근데 사실 임당 재검한다고 그래서 따로 제가 뭐 식단을 한 건 아니고 현미밥 먹고 어, 원래 먹던 양에서 조금 적게 먹은 정도? 이렇게 했고 또 운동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임당 그것도 혈당도 호르, 호르몬에 의해서 많이 바뀐다고 하거든요. 제가 먹는 식습관이랑 상관없이 호르몬 자체가 변해서 나시고랭을 먹고 집으로.